맥주 양조에서는 맥아와 더불어 가장 중요한 홉이 빠질 수 없습니다. 맥주 특유의 쌉싸름함과 풍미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재료죠. 맥주 양조에 홉이 쓰이기 시작한 건 맥주가 만들어지고 꽤 시간이 흐른 칠에서 팔 세기입니다. 그전에도 홉이 쓰였다는 설도 있으나 정확하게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맥주의 향을 더하고자 각 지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허브를 넣다가 향료와 약초를 혼합한 그루트를 쓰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지역별 맥주의 개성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칠 세기경 캅카스 지역이 원산지였던 홉이 독일로 전해지며 쓴맛뿐 아니라 독특한 향미를 더해준다는 점이 알려지면서 녹색 황금으로까지 불렸습니다. 십육 세기까지도 홉 대신 그루트가 쓰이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여러 양조업자가 난립하며 제각기 다른 품질의 맥주를 만들었고 굉장히 조악한 맥주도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맥주 양조에 맥아와 함께 쓰이던 밀은 당시 유럽 사람들에게 빠질 수 없는 주식인 빵의 필수 재료였습니다. 맥주 양조에서 밀을 배제해 식량난을 해결하고자 했던 바이에른 공국의 빌헬름 사 세는 천오백십육 년 지금까지도 유명한 맥주 순수령을 공포했습니다. 맥주는 반드시 보리, 홉, 물로만 제조해야 한다고 규정한 이 법에 따라 온갖 재료를 섞은 싸구려 맥주는 사라졌고 양질의 맥주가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그루트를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결정타가 되어 현재 우리가 마시는 맥주의 원형이 이때 완성되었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홉은 맥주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깊은 맛과 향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잡균의 번식을 억제해 보다 오래 맥주를 보관할 수 있게 되었고 맥주의 과다한 단백질을 제거해 맛을 깔끔하게 하고 투명도도 높여주죠.